할렐루야. 오늘은 오 장 십이 절로 십오 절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기회는 시간과 세월입니다. 시간과 세월은 무한하지만 인생은 유한합니다. 그래서 인생은 짧고 예수는 길다는 명언이 나온 것입니다. 정말로 인생은 짧습니다. 언제 이렇게 시간이 지났는지 하며 아쉬움을 표할 때가 있습니다. 금년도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인생은 열심히 사는 사람에게도 짧게 느껴지는 것이라면 게으르게 사는 사람에게는 더 짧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예수님을 만나면 영생으로 삶이 업그레이드 됩니다. 그런 삶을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인생은 인생으로 끝나는 것이라면 인생처럼 비참한 것도 없습니다. 이 땅에 수고한 대가가 없이 죽음으로 끝난다면 허무할 것입니다. 삶의 의미가 없으면 죽음입니다. 그래서 삶의 의미가 있으면 모든 것이 신이 나는 것입니다. 삶의 의미가 있으면 희망에 부풉니다. 그렇습니다. 희망에 부푼 마음에 꿈이 있고 소망이 있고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존재라고 선언하며 찬송도 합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을 받는 존재라는 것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무슨 일을 잘해서 사랑받는 것이 아니라 나의 존재 그 자체가 사랑으로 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받는 존재인 우리가 무슨 일을 잘했을 때는 당연히 칭찬을 받게 됩니다. 주님의 사랑, 그 사랑이 오늘 우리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미래에도 변함이 없는 주님의 사랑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굳게 믿고 오늘 또 사랑받는 존재로 아름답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 찬양을 한번 불러보십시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라는 찬송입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겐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겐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